111페이지. 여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여기다 별표를 한 4개 정도 쳐놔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정식이 나오면 <clears throat> 근의 부호 <clears throat> 있는 부분과 근의 위치가 있어요. 알겠지? 그래서 근의 위치는 수투에서 다루려나? 그래서 <clears throat> 실근의 부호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도 되게 간단해. 근의 부호라는 얘기는 우리 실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0 이렇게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이니까 두 근이 어떻게 생겼냐? 근을 얘기를 하자면 뿔뿔, 마마, 뿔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지? 그래서 자 봐봐. 우리가 뿔뿔, 두 근이 뿔뿔, 마마, 뿔마 이렇게 돼 있겠지. 그러면 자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걸 뭐라고 할까요?
풀.
아니 그러니까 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면 두 근이 뿔뿔이래, 마마래. 이거 어떻게 얘기할래?
같은.
그렇지. 두 근의 부호가 같다. 일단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근의 부호인 거야. 두 근의. 자, 근데 얘는 근의 부호가 다르지. 그쵸?
네.
근의 부호가 다르잖아. 근데 얘도 나중에 좀 갈기갈기 찢으면 3개 정도로 찢을 수가 있겠지. 어? 예를 들면 여기는 얘가 더 큰 거야. 예를 들어서 근이 한 7하고 마이너스 3 정도. 아니면 두 근이 7하고 마이너스 7 이렇게 있는 종류도 있겠지. 아니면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뭐냐면 두 근의 부호가 달라. 근데 더 세분화를 하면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클 때와 양근의 절대값과 음근의 절대값이 같을 때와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작을 때 이렇게 종류가 있겠지. 그쵸? 그러니까 부호가 같을 때는 뭐 종류를 나눌 필요가 없겠지만 뿔뿔마마에서는 뿔마에서는 플러스가 더 클 때하고 마이너스가 더 클 때하고 둘이 같을 때하고 이렇게 종류가 나뉘어진다. 여러분들 딱 이것만 좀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이 두 근의 부호가 같은 거는 어떻게 내가 표현을 해야 될까? 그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는 결론부터 딱 얘기를 하면, 자, 실근의 부호를 판단하는 거는 이 세 개를 딱 기억을 하세요. 그게 뭐냐면 일단 실근이지. 실근이니까 당연히 뭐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돼?
실수.
판별식 D를 만족을 해야겠지. 그지? 그 다음에 우리 근과 계수와의 관계 배웠지? 뭐야? 뭐하고 뭐가 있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문제 풀 수 있겠지? 이거 봐. 얘는 뭐야? 합이 플러스고 곱도 플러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합 마이너스 곱 플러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합은 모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합이 얼마야? 플러스 곱은
마이너스.
합은 곱은 합은 곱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뭔가 합 곱을 적절하게 내가 잘 안다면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은 책에서는 두 근의 합부터 적혀져 있지만 선생님은 두 근의 곱부터 쓸 거고 두 근의 합은 나중에 할 거야. 알겠지? 자, 이걸 가지고 판단한다. 이걸 딱 적어 놓으세요. 알겠지? 이걸 가지고 봐봐. 이거 딱 적어 놓고 이제 저 조건 얘기하라고 하면 그냥 여러분 그냥 다 이제 다 아는 거야. 이 조건 가지면 이걸 외울 필요 없이 그냥 다 아는 거야. 자, 봐봐. 일단 두 근의 부호가 같으면 판별식 D 0 이상 맞아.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뭐야? 이거든 이거든 플러스지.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가 같다 이렇게 물어보면 첫 번째, 두 근의 부호가 같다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 그치? 그럼 이거는 뿔뿔과 마마를 지금 두 개를 동시에 얘기하는 거지. 뿔뿔이 나와도 되고 마마가 나와도 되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가 돼? 판별식 D는 일단 0 이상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근의 곱이 0이다. 여기까지만 하면 된다고. 두 근의 합은 아직 몰라. 왜냐면 뿔뿔 마마 둘 다 되니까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두 근의 부호가 같다라고 얘기하면 이렇게만 써야 돼. 알겠지? 근데 이제 이 안에서 이걸 1이라고 쓰자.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자, 이제 이렇게 나오면 두 근이 모두 양수다 이제 이렇게 나오면, 자, 첫 번째는 판별식 D는 0이고 두 번째는 두 근의 곱이 양수고 세 번째 이제 두 근의 합도 양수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부호가 같다라고 물어보는 건지 아니면 두 근이 모두 양수다라고 물어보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쌤은 귀찮으니까 두 근이 모두 음수야.
그러면 여기는 똑같지? 여기까지는 똑같잖아.
네.
두 근의 곱까지는. 그러니까 누가 달라?
근데
그치, 여기는 두 근의 합이 여기서는
음수.
음수가 된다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두 근의 곱까지를 하면 공통된 부분을 찾는 거야. 두 근의 합이 바로 뭐냐면 디테일한 부분을 나눠주는 거라고. 왜 딴 생각해? 응? 혼날라고 그냥. 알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두 근의 부호가 같은 거를 물어보는 유형이 되는 거예요. 얘를 물어볼 수가 있고요. 그냥 부호가 같다라고 물어볼 수가 있고, 아니면 두 근이 모두 양수다라고 물어볼 수가 있고, 아니면 두 근이 모두 음수다라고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는데, 여기 있는 것들 공통된 부분이 어디까지는 다 같아? 여기까지는 다 같은 거야. 알겠지? 자, 이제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저기 아까 나와져 있는 자, 뿔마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이 뿔마는 아까 어떤 식으로 쪼개진다고?
어, 양,
뿔이 큰 거.
이거 기억해?
양,
불마 같은 거.
양의 곱, 음의 곱?
이렇게 이 세 가지로 나뉘어진다라는 걸 좀 잘 기억을 해봐요. 그래서 선생님이 구체적인 숫자로 적어놨으니까 좀 이해하기가 편하겠지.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두 근의 부호가 달라. 그러면 우리는 일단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라는 조건을 해야 하잖아. 그런데 여기서는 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딱 적어 놓으세요. 왜 그런지는 볼게요. 일단 여기는 두 근의 곱이 뭐가 되지?
마이너스.
음수가 되잖아. 이 두 근의 곱이 음수가 되면 판별식 D는 자동적으로 만족을 하게 돼 있어. 자, 왜냐하면 봐봐. 우리가 쉽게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이야. 그럼 두 근의 곱이면 b가 음수라는 얘기잖아. 그럼 우리 판별식 D를 한번 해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4b가 되지. 근데 b가 음수래. 그럼 얘는 0 이상이고 얘가 음수니까 앞에 마이너스 4를 곱했으니까 얘는 항상 양수가 나오겠지. 그치? 그러니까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얘는 실근 조건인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를 무조건 갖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 조건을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두 근의 곱이 음수다 이 조건 하나만 만족하면 돼.
알겠어요? 이 조건만 만족하면 돼. 판별식 D 조건은 원래 써도 되는데 불필요한 거야. 원래는 써야 되지만 이 조건을 하면 이 조건 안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를 갖고 있으니까 더 좋은 조건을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얘는 안 써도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는 거고, 이 안에서 세 가지 경우가 나와요. 뭐야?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니까 더 디테일한 부분을 물어보는 거야. 그럼 아까 얘기한 대로 우리는 판별식 D는 할 필요 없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음수다. 근데 두 근의 합이? 두 근의 합이 뭐가 되겠어? 당연히 양수가 되겠지. 그 전에 양근의 절대값 봐봐. 이거 두 근의 합이 얼마냐고? 어? 그지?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근의 절대값과 음근의 절대값이 같은 경우를 볼게요. 저거 마이너스 7하고 7. 마찬가지로 얘도 판별식 D는 할 필요가 없다. 두 번째, 두 근의 곱은 얼마다? 음수다. 세 번째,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돼요? 그렇지. 두 근의 합이 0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판단을 하면 된다고. 되게 쉽게. 알겠죠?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양근의 절대값보다 음근의 절대값이 더 클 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판별식 D는 불필요. 두 번째, 두 근의 곱은 음수. 두 근의 합은 음수다. 되게 간단하잖아. 쉽게 나오지? 그래서 이 공식을 막 달달달달 외우려고 하지 말고 뭐만 기억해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어. 이 근의 부호를 판단하는 거는 판별식 D, 두 번째 두 근의 곱, 세 번째 두 근의 합이야. 선생님이 왜 곱 합으로 순서를 썼는지 이해돼요?
예.
그지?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가 같으면 두 근의 곱이 일단 둘 다 뿔뿔이든 마마든 양수가 나오는 거고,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 여기는 곱이 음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더 디테일한 부분을 두 근의 합을 가지고 나타내는 거라고. 뿔뿔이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가 플러스인 거고, 마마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무슨 말 알겠죠? 자, 두 근의 부호가 달라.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는 음수야. 얘는 필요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양근의 절대값이 더 크대. 뿔7 마삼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가 다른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래서 실근의 부호를 판단을 할 때는 판별식 D와 두 근의 곱과 두 근의 합 순서대로 기억을 해주는 게 좀 좋아요. 그러면 공통된 부분을 묶어주고 구분할 때, 더 디테일하게 구분할 때 두 근의 합을 가지고 나타낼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예.
그 내용이 지금 책 111페이지와 112페이지를 통틀어서 지금 선생님 다 설명을 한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런 내용 가지고 이제 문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좀 풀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알겠죠? 지난 시간에 의해서 우리 실근의 부호 문제풀이를 한번 할 텐데, 지난 시간에 결석한 사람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얘기하면, 자, 우리 실근의 부호를 가지고 할 때는 딱 뭐만 고려해 주면 된다고요? 어제 안 빠진 사람도 이것만 알면 되지. 그 세 가지가 뭐였지? 판별식 D가 0 이상이다. 또 하나는 두 근의 곱이 어떻게 되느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그 다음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까? 이 세 개만 고려하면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다 문제 풀 수 있어. 자, 그래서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양수다. 두 근이 모두 양수면 판별식 D는 0 이상, 두 근의 곱은 양수, 두 근의 합은 플러스. 그러니까 그 조건을 가지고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면 된다라고 얘기한 거지. 자, 얘가 판별식 D는 0이고 곱도 양수고 합도 양수다. 이렇게 해서 이 세 개를 겹쳐지는 부분 찾아서 하면 돼요. 112페이지. 자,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음수인 경우는 다 똑같은, 여기하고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합이 음수가 된다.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그러면 판별식 D가 0 이상이고 두 근의 곱은 음수가 나오겠지. 근데 판별식 D는 할 필요 없다라고 했었지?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자동적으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조건을 만족을 할 테니까 이거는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두 근의 부호가 다를 때는 판별식 D를 하지 않아도 된다. 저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 정도까지 알면 이제 문제를 한번 쓰 봅시다. 자, 필수예제 16번 볼게요. 자, 두 근이 모두 양수잖아. 그치? 자, 필수예제 16번을 보면 두 근이 모두 양수래. 그럼 뭐야? 뭐 써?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첫 번째 판별식 D가 0 이상, 두 번째 곱이 양수, 3번 합도 양수. 자, 이제 보자. 그럼 여기서 일단 4분의 D를 써서 B prime 1 마이너스 K 마이너스 5가 0 이상이다. 이렇게 하면은 K가 마이너스 4 이하다 이렇게 하나 나오지. 여기 식을 계산을 하면. 그쵸? 그 문제 보면서 해. 자, 그 다음에 곱. 곱은 뭐야? 곱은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상수항을 나타내는 거니까 얘가 0보다 크다. 그럼 k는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자, 그 다음에 합은 2가 됐으니까 자동적으로 지금 만족을 해줬지. 그치? 아, 그래서 얘는 얘하고 얘하고 겹쳐져 있는 부분을 하자면 마이너스 4 이상, 오이씨, 뭐야. 마이너스, 이거래. 마이너스 5보다 크고 마이너스 4 이하가 되니까 겹쳐져 있는 부분인 마이너스 5보다 크고 마이너스 4 이하가 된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알겠지? 자, 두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 서로 다르다. 두 근이 서로 다르다라고 하면은 뭐라고 그랬지? 원래는 판별식 D 조건도 필요하지만 얘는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으면 이거 할 필요 없다라고 했었잖아. 그래서 두 근이 다른 부호는 그냥 곱이 0보다 작다. 이거 하나만 쓰면 돼. 합은 확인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얘는 k 플러스 5가 두 근의 곱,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얘가 될 텐데 얘가 0보다 작으니까 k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돼요. 자, 2번은 이제 두 근이 모두 음수래. 두 근이 모두 음수면 어떻게 하지? 2번 문제.
D가 0 이상.
자, 여기서 판별식 D가 0 이상, 곱은 양수, 합은 음수다. 딱 이렇게 해서 푸는 거야. 하나, 둘, 세 개 조건 가지고 풀어주면 된다고. 근데 여기서 판별식 D를 해보면 4분의 D 뭐죠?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7. 그게 0 이상이다. 이거 그럼 계산하면 뭐가 나오겠죠? 이거 계산하면 2k 마이너스 6이 나오겠네? 그래서 k는 3 이상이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곱, 여기서 곱은 어떻게 돼? K제곱 플러스 7이지. 근데 k제곱 플러스 7은 얘가 항상 0 이상인 수니까 얘는 그냥 무조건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얘는 그냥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합이 뭐야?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잖아. 이게 두 근의 합이잖아. 그치? 근데 걔가 합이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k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된다. 그럼 k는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쵸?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죠? 하나는 k는 마이너스 1보다 큰데 하나 또 3보다도 크대.
K는 3보다
겹쳐져 있는 부분을 찾으면 그냥 k는 3 이상이다가 답이 된다. 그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알겠지? 자, 필수예제 17번을 봅시다. 자, 필수예제 17번 문제 잘 봐. 요 칠판 이제 쓰는 거 이제 힘들어. 팔 아파서 못 쓰겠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밑줄 치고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부호가 다르잖아. 부호가 다르면 뭐라고 그랬지? 곱이 0보다 작다. 이 조건이 있으면 된다라고 했었지. 판별식 D 조건은 필요 없는 거야. 자동적으로 만족하니까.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뭐야? 음근의 절대값이 양근보다 크다. 그 말은 음수의 숫자가 더 크다는 얘기야. 그치? 그럼 음수의 숫자가 더 크니까 둘이 합하면 어떻게 되겠어? 둘이 합하면 어떻게 돼? 아, 음수가 더 크대. 그러니까 마이너스 7하고 플러스 3 이런 관계야. 그러니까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 그 음수가 된다. 이게 바로 음근의 절대값이 크다의 의미인 거야. 알겠어요? 음근의 절대값이라는 얘기는 마이너스의 숫자 부분이 더 크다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숫자가 더 크니까 둘이 더하면 음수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 두 개를 가지고 푸는 거야. 그러면 자, 두 근의 곱은 뭐지? 5m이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상수항 부분이니까. 그래서 얘가 0보다 작으니까 m은 0보다 작다. 이게 곱이 0보다 작다는 거고. 자, 합은 여기서 마이너스 2 m 플러스 3이잖아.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x의 계수하고 부호가 반대니까. 그러니까 얘가 0보다 작으니까 그래서 얘는 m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 그래서 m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큰데 0보다는 작겠지. 얘하고 얘하고 겹쳐지는 부분을 찾으면 그래서 답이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자, 필수예제 18번을 볼게요.
자, 필세지 18번 보면 자, 여기서 쓱 봤더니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두 근의 절대값이 같다. 밑줄 쳐봐요. 두 근의 절대값이 같대. 부호는 다르고. 자, 부호가 달라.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있다는 얘기지. 음근과 양근이 있다는 얘기야. 근데 절대값이 같대. 그러면 이거는 마치 이런 거지. 플러스 3과 마이너스 3 이 둘이 있는 거야. 그죠? 그러면 부호가 다를 조건은 뭐죠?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다. 근데 여기서 절대값이 같으니까 둘이 합하면 뭐가 되지? 0이다. 이게 일단 기본적인 조건이 되는 거야. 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일단 저걸 정리를 해야겠지. 이걸 정리를 하면 필세지 18번을 잘 정리를 하면 3x의 제곱 플러스 m제곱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0x 그리고 3m 마이너스 9 이렇게 된다고. 이제 이걸 정리를 했어. 그치? 알겠지? 그럼 이제 여기서 얘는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려면 3으로 나눠주는 거야. 자, 이렇게 놓고 곱이 0보다 작다. 그러니까 여기는 곱은 m-3인데 얘가 0보다 작다. 그러면 m은 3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올 거고. 자, 얘가 0이다. 그러면 여기는 m제곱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0이 0이다. 이거 인수분해하면 5, 2니까 m은 5하고 마이너스 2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3보다 작으면서 5하고 마이너스 2 중에서 누구를 선택하라는 거야? 마이너스 2를 선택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m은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라는 얘기예요. 알겠죠?